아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저 녹화 버튼 안 누르고 지금 눌러가지고 간략하게 오늘 뭘 할지 설명을 드리면, 지금 제가 원형낫을 가져왔어요. 그래서 이걸 활용해서 좀 맛있게 용술사 제리를 만들어 볼 건데, 아이템은 푸른 파수꾼, 그리고 블루까지는 고정으로 주고요. 나머지는 피바라기를 주면 안정적이고 복원을 주면 딜적인 요소를 좀 더 높게 보는 건데, 저는 웬만하면 복원 쪽으로 좀 주겠습니다. 근데 이건 별각 아닌가? 쓰고, 그리고 제가 지금 코로나 이, 삼 일차거든요? 근데 뭔가 살짝 두 번째 코로나에 걸려서 그런지 처음보다는 좀 많이 괜찮은 것 같아요. 다만 좀 문제가 이제 말할 때 좀 불편하다는 게 문제인데, 아무튼 뭐 열나거나 그런 건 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번에 목도 생각보다 덜 아프고, 그리고 이 판 신기루가 해적이라 해적 좀 맛만 보고 갈게요. 깔끔하게 연패. 자, 여기서 뒤집기 있으면 반은 온 건데 없네요. 그럼 연운부터. 해적 야미 너무 맛있고. 오, 이거 별해적을 같이 봐볼까? 진짜 극한의 이자? 콜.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연운 복원 쪽 하나 나와주면 좋은데. 그렇죠! 지팡이 하나 주나? 아깝고요. 근데 여기서는 제가 용술사로 좀 바꿔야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서 이별 이 정도면 주려나? 그리고 푸른 파수꾼 만들어 두겠습니다. 현재 돈은 좀 많아가지고 진짜 다음 턴에 용술사만 나오면 딱 레전드긴 한데 줄 건가 혹시? 주면 깔끔하거든요. 아이템도 좋고. 잠시만요. 대기석이라 이거 삼 코 말고 사 코 삼성이 좀 욕심나는데? 자, 이렇게 바꿔서 석호로 파밍 좀만 할게요. 어차피 저거는 나중에 제가 찾고자 하면 찾을 수가 있으니까. 지팡이 먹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체력관리가 좀 안되는 것 같아가지고 넣고 드롯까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면 이제 제리 가기는 조금 어렵고, 지금 이템으로 캐리할 만한 게 솜을 간다? 음, 많이 되는데. 검, 무대복원. 일단 용들이 엄청 잘 나오고 있거든요? 각인가? 일단 넘겨주겠습니다. 체력관리를 좀 해야 돼가지고. 아, 근데 좀 전에 탈리아 판 게 좀 오반데? 일 코스트 올려놓을게요. 탈리아가 딱 들어가야 원래 칠 렙에 육석호 삼 유술 이속삭임 이난동이 나오는데 제가 빼놔가지고. 아무튼 그래도 지금 저거 뭐야 원형낫 있어가지고 솜 스킬이 되게 좋거든요? 거의 중복으로 나가요. 따닥 연속으로. 이거는 솜 가야겠다? 다른 걸로 틀기에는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. 꾸러미 먹고 엎어서 일단 요술 한 개? 아이고, 이렇게 써주면 되거든요. 뭐 나중에 자크도 좀 버릴 거긴 하지만. 닐라, 탈리아, 칠석호? 여기서 닐라 안 쓰고 다른 거를 써도 되거든요. 잠시만요. 일단 무대복원 만들고 앞에 템 좀 하나 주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이 손 같은 경우가 그 원형낫 때문에 거의 뭐 버그로 스킬이 나가요. 따닥 연속으로 이렇게 잡으면 또독 날아갑니다. 잘 안 보이시겠지만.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이 석호는 요술사의 문장이 있을 때 좀 좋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자이라한테 요술사 주고 요술 하나 더 들어가면 오요술의 육석호, 가장 기본적인 조합이 나오는데 있어보자. 근데 꼭 굳이 오요술이 아니더라도 닐라를 사용해서 칠석호를 봐도 괜찮긴 해요. 닐라 자체가 좀 좋아가지고. 근데 물론 오늘처럼 솜캐리로 갈 거면 이렇게 따닥 연속으로 날릴 정도의 솜캐리로 갈 거면 그 오요술이 낫긴 하겠죠. 일단 여기서 저는 올인성 하는 거를 좀 좋아하기 때문에 성배 하나 만들겠습니다. 또 이왕 할 거면 딜급판으로 가야죠. 아니면 그냥 이온 충격기 하나 만들고 이렇게 두 개를 빼버릴까요? 그것도 괜찮긴 한데 지금 닐라템이 없어서 닐라를 쓰는 게 좀 낭비일 수 있거든요. 있어보자. 와, 잠깐만. 이거 좀 무서워 보이는데 란두인. 자, 그래도 한 명만 잡으면 됩니다. 일성이라 딜이 좀 약하긴 한데 잡으면 이렇게 거의 뭐 스킬을 캔슬하고 날리는 수준이죠. 피지컬이 좋은 그런 느낌? 깔끔했고 갑옷 한번 돌려볼까요? 심심하니까. 닐라 밤끝 갑자기 나오긴 했네요. 눈치 없게. 미러전? 자, 이 미러전에서 원형낫 있는 제가 좀 셉니다. 이렇게 손 피지컬 차이가 쩔죠? 체급 차이, 가피지컬, 성배 하나 더? 아니면 여기서 요술사를 찾는 방법이 있긴 하거든요. 어떻게 할 거야? 고민해봐. 아, 근데 민첩사수가 좀 그래요. 기병. 제가 이거를 먹은 이유 돌려서 찾으면 돼요. 일단 밤끝을 남겨두겠습니다. 닐라는 버릴 수 있으니까. 이러면 얘를 카이사 쓰고 용술 사일러스?
그건 좀 그렇겠죠? 그냥 신비나 쓸까요? 얘 쓰지 말고. 저는 이 상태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근데 이따가 조이 나오면 그냥 속삭임을 버릴게요. 아, 근데 여기 보면은 버리고 싶지 않기도 하고. 그렇지! 확실히 요즘은 석호 그 갈 때 옛날처럼 닐라한테 막 대천사 모래를 주는 게 아니라 원형낫 있을 경우 극딜로 가는 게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는 이 원형낫과 어떻게 보면 가장 잘 맞는 그런 친구라. 그리고 지롯이 있으니까 여기 앞에 막아두지 않을게요. 어차피 암살자가 여기로 와도 얘를 때려가지고. 가보겠습니다. 이쪽은 구 레벨. 어? 좀 센데? 자, 괜찮습니다. 한 명만 잡으면 돼요. 잡고, 그렇죠. 이렇게 잡으면은 또독 연속으로 빠르게 나가고 한 번 더 피바라기. 이러면 밤끝에 피바라기. 닐라 쓸 수 있었는데 버텼고. 확실히 여긴 조금 세네요. 툭 까비. 조이 이거 오요술을 좀 써볼까? 조이 피바라기 하나 주고. 여기가 죽고 돌리는 게 가장 좋거든요. 아, 세라핀 이성까지만 좀 찍어놓을까? 손. 오! 자, 일단 요게 좀 바뀌면 됩니다. 자, 일단 한 명만 잡아보자. 약간에 잡고, 그렇지! 데미지 이천. 와, 이거 오요술 데미지 괜찮은데 진짜로? 아, 물론 졌지만요. 이번 턴에 찍어야겠다. 죽으셨나요? 그렇죠! 살았네. 수고. 요술사 모자를 가져오겠습니다. 이거는 성배보다 속삭임 넣어주는 게 더 좋아요. 그럼 자이라 한 마리 찾아볼까요? 넣고 자이라 주고 이성. 좀 더 기다려보겠습니다. 아, 이겼다. 제 손으로 보내줄게요. 원형낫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. 쿵! 잡고 쓰고! 그렇지! 삼타가 좀 잘못 날아가긴 했는데 괜찮았어요. 커트. 끝내보자. 어? 아, 이러면 한 번 더 기다리는 게 맞겠죠? 초록괴물 쳐내고 이다스 여기까지만 두자. 그리고 제가 자이라한테 성배를 준 이유는 자이라가 속삭임을 좀 빨리 묻히라고 준 거예요. 자, 여긴 제가 아까 졌던 상대인데 수고하셨습니다. 또 진 것 같아요. 어?
어? 아니 무적을 솜한테 줬어야 되는데 어, 솜 살았고요. 아니 이걸? 체력 일로 살아가지고. 억바 감사합니다. 이다스. 어 뭐야, 이러면 낱개로 찾으면 되니까 오히려 팔고 이 낱개를 좀 더 올려둘게요. 이렇게 안 나오면 신고. 끝났네. 아이구야. 솜삼성도 되게 오랜만에 찍어본다. 이거 원형낫솜이라 막기 좀 어렵거든요. 가보겠습니다. 리신이네요. 여기로 가. 자, 이러면 리신이 왼쪽으로 갈 거라 질 수가 없죠. 수고 수고. 그렇지. 원형낫이라 스킬만 무한으로 써요. 그렇죠. 심지어 Q 쓰고 Q 쓰는 느낌이 아니라 원형낫 때문에 나가는 속도가 좀 빠르죠. 자, 이번엔 카이사 만날 차례인데 암살 쪽으로 위협되는 친구가 없으니까 한쪽으로 좀 쏠리게 만들어보죠. 그래야 이 스플래시 데미지로 잘 죽어가지고 이렇게 요 상태면 이쪽으로 좀 몰려서 오케이, 솜스킬 깔끔하게 맞고요. 스킬 쓰고 다시 한번, 그리고 바로 투둑 연속으로. 그렇죠. 응? 아니 근데 한번 버그 살짝 나온 것 같은데? 가끔 스킬을 너무 빨리 쓰면 사타가 좀 빗나갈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타겟팅이 죽어버리면. 그리고 막간을 활용해서 용술사 한 개 넣어볼까요? 라카형 가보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그브 세라핀이죠? 굉장히 핫한 덱. 거기에 통신의 천추까지 완벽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근데 그브 삼성은 좀 견제할까? 무서운데? 오케이. 와, 아니, 확실히 이거 원형낫 있을 때 진짜 손 괜찮은 것 같아요. 피지컬 야무지고. 그리고 여기서 뭐 가져갈 건 없는데 이온 충격기 가져가면 안 되거든요? 아, 이거 먹지 말았어야 되는데. 그냥 주겠습니다. 조이 이성 지면 진짜 버그다 이거는. 야스오 용술까지 줘. 와, 방금 막판에 도장 넣었을 때 서풍 나와가지고 놀랬거든요? 저 친구도 놀랬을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수고욤. 간다. 스킬 캔슬. 투둑. 어? 시식이 걸렸고요. 좋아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스킬을 굉장히 빨리 사용하는 솜을 한번 만들어봤는데 뭔가 약 때문에 정신이 없어서 그런가 무슨 말한지를 모르겠네요. 아무튼 좋았습니다.